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가로챈 이후의 장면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삭과 에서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그 주인공이 그 사건으로 인해서 어떤 일들을 직접적으로 만나게 되는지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축복을 가로챘지만 어쨌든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굉장히 흥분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드디어 나에게 축복을 주셨구나. 형 에서의 장자권을 형에게서 가로챘고 아버지의 축복을 속여서 가로챘습니다. 평생 소원하던 그 소원들을 이루고 쟁취해낸 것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결과는 그가 기대했고 그가 소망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참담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형은 지금 이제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니까 돌아가시면 내 이놈을 꼭 죽이고 만다, 이렇게 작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말 아버지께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까딱하다가는 지금 축복이고 뭐고 내 목숨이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어머니도 그게 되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불러서는, 얘야, 형이 지금 너를 죽이려고 굳게 마음을 먹고 있으니까 형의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잠시라도 너 외삼촌 집에 가서 좀 피신해 있다가 와라, 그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위기 가득한 그런 순간에 어, 외삼촌 집으로 떠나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이야기죠. 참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았는데, 소위 몰빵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는데, 그리고 며칠 안에 아 이제 목숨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뭐 제대로 준비하지도 못한 채 급히 서둘러서 어, 외삼촌의 집이 있는 하란을 향해서 어, 가야 합니다. 그 길이 뭐 쉬웠겠습니까? 여행 가는 길이 아니었잖아요. 혈혈단신 도망치듯 뛰쳐나왔던 길입니다. 집에 있을 때는 어쨌든 아버지가 살아계시면 내 목숨은 안전한데, 집을 떠나는 순간 사실은 목숨의 안전도 담보할 수가 없죠. 혹시 형이 땀만 품고 떠난 자기의 뒤, 뒤를 쫓아와서 해치우면 어떡할 겁니까? 어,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길을 떠난 상황에서도 여전히 어려운 그 주변의 상황들을 만나게 되겠죠. 적대적인 환경들도 만나게 될 테고, 사실은 하란으로 떠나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은 길이었기 때문이죠.
오늘 십 절에 보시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갔다, 이렇게 시작점과 목적지를 딱 알려줍니다. 이게 생각보다 가까운 거리는 아니에요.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의 거리가 약 팔백에서 팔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여기서 직선 거리로 백두산까지 걸어가면 칠백육십 킬로미터 걸어갑니다. 그러니 백두산을 넘어서 예, 중국 땅으로 들어가야 이 하란으로 가는 이 여정을 우리가 마칠 수 있는 것이죠. 산티아고 순례길이 있죠. 그게 이제 여러 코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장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걸으면 한 팔백 킬로미터 남짓 된대요. 여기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 가는 거리인데요. 보통 한 사십 일, 삼십, 사십 일 정도 잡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 쉽지 않습니다. 매일 평균 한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씩 걸어야 되고, 또 많이 준비하고 체력을 잘 다지지 않으면 그 제대로 마칠 수 없는 길이죠. 무엇보다도 원래 산티아고 순례길이나 이런 것들은 어, 느긋하게 걸어야 됩니다. 급히 목적지를 향해 움직이면 금방 탈이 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야곱이 지금 급한 마음을 가지고 하란으로 여행을 시작했는데 사실 이 여행조차도 성공할 수 있을지 잘 모른다는 뜻이죠. 하란으로 가려고 했는데 십일 절에 보면 한 곳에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죠. 한 곳을 나중에 자신이 이름을 붙이기를 베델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베델에 이르렀다라고 미리 말하지 않고 한 곳에 이르렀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지금 야곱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좀 느끼도록 하는 겁니다. 한 곳에 이르렀다라는 말은 거기가 어딘지 정확하게 구별하기 어려, 어려운 곳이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축복을 받아내고는 막 도망을 쳤어요. 하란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베델에 도착한 것입니다. 첫 번째 기착지가 된 거죠. 이 베델은 사실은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의 거리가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목적 거리의 한 십분의 일 정도 간 거리인데 그마저도 사실은 쉽지 않죠. 그 유대 산악지대 산길을 쭉 가야 하는 건데요. 어, 내년 봄에 가시게 될 겁니다. 그래. <laughs> 어, 그 산길을 쭉 가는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근데 한 팔십 킬로미터 갔으니까 아마도 한 사흘 나흘 정도는 걸었을 거라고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나흘 정도 걸었는데 그 길이 그 야곱의 마음에 있어서는 되게 조급하고 좀 두려움에 가득한 걸음이었습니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십 절과 십일 절에서 계속 반복해서 표현하고 있는 하나의 방식이 뭐냐면 동사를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을 딱 보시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서 하란으로 갔고 한 곳에 도착했고 해가 졌고 거기서 유숙하고 거기서 돌을 취하였고 베개로 삼았고 거기 누웠고 거기서 잤다. 그러니까 야곱 한, 한 사람의 주어를 두고 동사를 무려 여덟 번이나 쭉 표현하면서 지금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급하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막 형이 쫓아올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 어, 누군가가 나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 여기서 누워서 자다가 산짐승이라도 와서 나를 물거나 뭐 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두려움, 앞으로 나는 지금 하란을 가는데 팔백 킬로미터 내가 걸어갈 수는 있을까? 어, 그런 두려움, 걱정. 내 하란에 가서 삼촌을 제대로 만나서 삼촌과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을까? 아무것도 분명하게 기대되는 것이 없는 거죠. 그 조급한 마음, 두려운 마음을 안고 그는 열심히 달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셨고 주시기로 작정하신 복인데 사실은 조급한 마음에 자기가 그걸 인간적으로 가로챘고 그 길 때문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길이잖아요. 그런데 참 마음이 힘든 거예요. 축복을 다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겨우 며칠 만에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오도 가도 어디 갈 데도 없습니다. 베델, 그 당시에도 사람들이 사는 베델 성읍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그 성읍에조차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길바닥에 노숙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나서 누구를 믿을 수 있어요? 아무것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에 막 달리다 보니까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졌다, 이렇게 표현하죠. 막 가다 보니 해가 져버렸어요. 지금은 막 핸드폰도 열어보고 뭔, 뭔 수를 내가지고 상황 파악이 되겠지만 지금 이, 이 시절에는 해가 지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 시절이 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순간에 거기서 잠을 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더듬더듬 돌 하나를 취합니다. 그리고 베개를 삼고 누웠습니다. 땀냄새 가득한 자기 겉옷을 툴툴 털어서 이불로 삼습니다. 그리고 거기 둘둘 말아서 누워서 하늘을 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지금 자다가 죽을지도 모르겠다. 내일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됩니다. 근데 그 땀냄새 가득하고 누워있는데 온갖 생각이 다, 다 되는데 피곤하여 잠이 듭니다. 깜빡 잠이 든 그 순간이 된 것이죠. 그렇게 깊은 잠에 든 순간에 꿈을 꿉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나와 있죠. 그 꿈은 그 처지보다 훨씬 더 놀라운 꿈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꿈의 내용은 대충 이러합니다. 세 가지를 봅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고 하늘까지 닿았습니다. 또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장면인데요. 십이 절에 십삼 절까지 보았다, 본즉이라는 말이 세 번 등장하고 있죠. 근데 이게 단순한 동사는 아니고 감탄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분위기를 전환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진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에서 동사만 여덟 번 계속 급하게 하다가 갑자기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시간이 딱 멈추어 있는 거예요. 그 시간을 멈추기 위해서 사실은 십이, 십삼 절에 동사로 보이는 모든 게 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분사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감탄사와 분사로 멈추어진, 그리고 깜짝 놀란 야곱의 마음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재미없게 표현이 돼 있어요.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있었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으로 치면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헐, 사닥다리! 그리고 그 사닥다리가 이제 땅에서부터 하늘에까지 연결되어 있는. 두 번째 또 봅니다. 헐, 하나님의 사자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이것이고, 마지막에 요거는 훨씬 더 놀라운 장면이기 때문에 요즘 말을 하나 더 넣어보겠습니다. 헐, 대박! 하나님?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그가 얼마나 꿈에 깜짝 놀랄 장면을 보았는지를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기 싫었던 밤이었어요. 너무너무 외롭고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걱정되고 두려움 가득한 밤이었어요.
아무도 도움이 안 돼요. 철저하게 자기 혼자였습니다. 사실은 누군가를 만나는 것조차도 두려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델로 마을로 내려가지조차 못하는 그런 야곱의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 주신 것이죠. 처음에 탁 보았을 때 사닥다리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어, 사닥다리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 있다는 말의 기본적인 뜻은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야곱이 있는 자리가 철저하게 고립된 혼자 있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여전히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정말 힘들고 철저하게 분리된 두려움 가득한 밤이지만 아직도 하늘을 향하는 문은 열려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두 번째 보면 사닥다리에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었을까요? <laughs> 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을까요? 우선은 사닥다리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닥다리는 어떤 거죠? 예, 일자로 길게 된 거죠. 어, 그러면 되게 천사들이 아찔했을 것 같습니다. 하늘 끝까지 굉장히 높은 사닥다리가 있는데 오르락 내리락 둘이서 매달려 있어야 된다면 되게 힘든 순간이었겠죠. 고대 근동에서 사닥다리는 하나님 신에게로 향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계단형이죠. 계단을, 이 계단이 여기서부터 끝까지 쭉 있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네, 그게 신으로, 신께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뭐 지구라트 같은 옛날에 신전이죠. 그런 걸 보시면 다 높이 쌓아놓고 계단으로 계단으로 신께 나아가는 그런 신앙 고백적 성격들이 거기에 있었죠. 사닥다리는 아마 이렇게 계단으로 쭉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말은 한 사람 천사들이 왔다가 갔다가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이 아니고 한 팀은 내려오고 한 팀은 올라가고 요겁니다. 이게 뭐 때문에 한 팀이 이렇게 왔다가 갔다가 할까요? 그 본문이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예를 들면 창세기 삼십이 장에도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이 장 일, 이 절을 보시면 야곱이 가나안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의 사자들을 다시 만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고는 어? 하나님의 군대야 라고 말하고 그곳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합니다. 마하나임. 마하나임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인데 마한은 그 부대를 뜻하고요. 나임은 쌍수, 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의 부대. 근데 그때도 가나안을 떠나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자 두 진영이 야곱 가까이 왔다가 갔다가 하고 있고, 야곱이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올 때에도 하나님의 사자가 두 부대로서 야곱을 만납니다. 이 두 부대가 만나는 이유는 물샐 틈 없이 널 지키고 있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말은 근무교대하는 개념이 좀 더, 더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내려와서 야곱을 지키고 있던 그 하나님의 천사들이 이제 떠나고 다음 천사들이 내려와서 야곱을 지킨다는 거예요. 나 혼자인데 철저하게 버림받고 외로운, 그래서 목숨조차도 담보할 수 없는 그 밤이라고 생각했는데, 잠드는 것조차도 두려운 그 밤이었는데, 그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사자는 그 전부터 지금도 앞으로도 그를 지키고 계신다라는 것을 본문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무교대까지 해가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물샐 틈 없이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본문이 말씀합니다. 근데 십삼 절에 정말 깜짝 놀라운 것은 그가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위에서 말씀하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 위에 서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위에는 어디를 뜻할까요? 사다리, 사닥다리 위에라고 하면 좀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사닥다리는 지금 저 하늘 꼭대기까지 있잖아요. 그러니 하늘 꼭대기 사닥다리 위에 서서 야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면 굉장히 멀리 있어 보이겠죠. 야곱! 들려? 예? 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얼마나 먼 느낌입니까? 네, 지금 이 그 위에는 사닥다리 위에가 아니고 그의 위에, 이렇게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위에는 야곱 위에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머리맡에 앉으셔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야곱아, 두려워하지, 그러지 않아도 돼. 너 혼자라고 생각지? 그렇지 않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잖아. 너 가는 길 내가 같이 간다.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하겠어. 너가 땅, 너가 밟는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줄 거야. 너로 말미암아서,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야. 너랑 같이 갔다가 내가 같이 와. 그러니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그렇게 속삭여 주시는 겁니다. 자, 하늘 끝까지 아직도 연결은 되어 있구나라고 느꼈는데, 또 조금 있다가 정신 차리니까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를 지키는구나라고 느꼈는데 또 정신 차리고 보니까 하나님 그분이 내 곁에서 속삭이시며 말씀하시며 지키고 계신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 거예요. 홀로 있는 그 자리, 두렵고 외로운 자리, 거기서 그는 드디어 하나님을 만납니다. 인생이 참 힘듭니다. 외롭기도 하죠. 생각보다 외롭습니다. 사람은 다 가족도 있고 교인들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 꽤 자주 사람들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혼자 서 있어야 되는 순간들이 자주 있거든요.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말 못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외롭게 자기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혼자라고 느낄 때 외롭고 힘들다, 힘들다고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 혼자가 뭔가를 선택해야 될 때 두려움이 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맞을까? 내가 선택하는 이 직장이, 내가 선택하고 있는 이 학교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일이 정말 옳은 것일까? 잘 되는 걸, 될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로움이 두려움이 생기고 두려움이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갑니다. 그게 인간들이 보통 느끼게 되는 과정들이죠. 그래 여러분, 야곱이 지금 그 한가운데, 인생의 밑바닥 가운데 외로움과 두려움과 걱정, 근심 한가득 짊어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외롭고 두렵고 걱정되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 하늘 끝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 아니에요. 내려오셔서 우리 곁에서 속삭여 주시면서 말씀하시고 격려하시는 분입니다. 이 하나님, 사실은 야곱이 아버지 집에 있을 때 만난 분 아니에요. 아버지 집에서 먹을 것 걱정 없고 잠자는 것 편안했고 어, 뭐 생활에 아무 불편 없었던 시절, 그때가 아니라 오히려 외롭고 힘든 그 순간에 하나님 그분을 만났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야곱은 창세기에서 세 번째로 족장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난 세 번째 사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 되셨음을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칠 장에서는 하나님을 지칭할 때 야곱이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신속히 만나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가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축복, 최고로 기억되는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가 제일 좋으셨어요? 언제가 제일 좋으세요? 뭐 사랑하는 짝을 만나서 결혼했던 순간? 혹은 원했던, 정말 원했던 직장을 가졌을 때? 학업에 성취가 있었을 때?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순간순간들은 존재할 수 있지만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진짜 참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대면하여 알게 될 때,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제일영도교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진정한 삶의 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 모든 걱정과 두려움을 내려놓게 될 것입니다. 혼자라고 느꼈어요. 외롭게 버려졌다라고 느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꿈을 꾸고 야곱이 번뜩 눈을 떠서는 처음으로 하는 말이 십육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 계셨구나. 나는 몰랐는데, 나는 혼자라고 느꼈는데, 난 버림받았다고 느꼈는데, 고통의 한가운데 홀로 이 짐을 감당해야 된다고 느꼈는데 그게 아니었어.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나와 함께하고 계셨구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느끼든 못 느끼든 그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평안할 때는 오히려 멀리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훨씬 더 우리 곁에 가까이 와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겁니다. 이 확신이 들 때 야곱의 인생은 중요한 전환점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지금 사흘 동안 열심히 도망쳤습니다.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뛰었습니다. 그런데 이십팔 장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야곱은 뛰어갈까요? 걸어갈까요? 뛰어갑니다. 겁나서가 아니라 흥분돼서, 좋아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구나. 앞으로 무슨 일을 만날지 몰라요.
밧단 아람으로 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서 어떤 상황들을 만날지 몰라요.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확신하게 된 것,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 인생 칠십칠 세가 되도록 결혼조차 못한 이 인생으로 치면 실패자같이 느껴지던 이 순간에 하나님이 나로 말미암아서 여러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힘이 되는 겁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아, 아버지의 하나님이 이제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의 길을 함께 걸어가 주시고 나를 지키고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는구나. 버림받았다고 생각했던 그곳이, 외로움 가득했던 그곳이 사실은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집이구나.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기름을 부어서 그곳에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 기름을 왜 들고 다녔을까요? 여러분, 요즘은 여행 갈 때 뭐 들고 가면 됩니까? 예, 크레딧 카드 들고 가면 됩니다. 다 긁으면 되잖아요. 그게 돈이 됩니다. 예전에는 돈도 없고 크레딧 카드도 없었어요. 뭔가를 들고 가서 바꿔가면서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간편하게, 가장 귀하게 의지하고 가져가야 될 것이 기름이죠. 자기의 여정을 책임져 줄 보물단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기름을 하나님 앞에 쏟아 부어드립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이제 내가 의지할 것 기름이 아니에요. 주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붙들고 가면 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인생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이제 나는 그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이니 이제 나는 확신 가운데, 담대함 가운데 갈 수 있다. 그 믿음이 야곱에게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훨씬 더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만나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야곱의 이 장면을 그대로 가져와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말, 말씀하시는 건데요. 야곱은 지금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을 지키기 위해서 사닥다리 위를 오르락 내리락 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그 하나님의 천사들이 어디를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요? 예수님.
사닥다리의 기본적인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늘과 내가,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음을 말했다면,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연결되는 유일한 길이고 안전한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그 사닥다리는 없어질지 걱정해도 해야 될 수 있지만 예수님으로 연결됐다면 영원히 안전한, 확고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늘의 문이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두려울 수 있습니다. 외로울 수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굳게 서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